V12를 넘어 타이거즈 왕조를 꿈꾸는 기아 타이거즈가 외국인 선수 구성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 먼저 기아는 지난달 27일 제임스 네일과 재계약을 체결했다. 강력한 스위퍼가 주무기인 네일은 올해 시즌이 KBO 리그에서의 첫 번째 시즌이었지만 149.1이닝 동안 2.53의 평균 자책점으로 이 부문 리그 1위에 올랐다. 이러한 활약에 MLB도 네일을 주목하고 있었다. 실제 네일은 MLB.com에서 MLB에서 주목할 만한 재능 있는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다. 하지만 결국 기아가 네일과의 재계약에 성공하며 타이거즈는 왕조 재건을 위한 첫 퍼즐을 맞추는 데 성공했다. 16일에는 외국인 투수 아담 올러와 계약금 20만 달러, 연봉 60만 달러, 옵션 20만 달러 등 총액 100만 달러의 계약을 맺었다. 신장 193cm 체중 102kg의 우완 투수인 아담 올러는 시속 150km대의 위력적인 빠른 볼과 각이 큰 변화구를 바탕으로 한 탈삼진 능력이 돋보이는 선수로 평가받는다. 메이저리그에서 3시즌 동안 통산 36경기에 출장해 5승 13패 1홀드 6.54의 평균 자책점을, 마이너리그에서는 4시즌 동안 57경기에 나서 21승 9패 2홀드 5.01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다. 이로써 기아는 양현종, 윤영철 등의 국내 좌완 선발에 에이스 제임스 네일과 아담 올러의 우완 선발진을 구축할 수 있게 됐다. 외국인 선수의 마지막 한자리는 새로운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이 차지할 것으로 보인다. 메이저리그에서 3루수, 1루수, 외야수로 뛴 위즈덤은 통산 455경기에서 88개의 홈런을 쏘아 올린 우타거포다. 통산 타율 2할 0푼 9리 207타점 OPS 7할 5푼 0리를 기록했다. 만약 기아가 위즈덤과 손을 잡으면 기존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와 동행을 마무리하게 된다. 2022년 KBO 리그에 입성한 소크라테스는 새 시즌 통산 타율 3할 0푼 1리 63홈런 270타점 OPS 8할 4푼 3리를 달성했다. 올해 정규 시즌에서는 140경기 타율 3할 1푼 0리, 26홈런 97타점 OPS 8할 7푼 5리의 호성적을 내며 팀 통합 우승에 기여했지만 기아 타이거즈의 심재학 단장이 소크라테스와 라우어는 백지 상태에서 출발하겠다고 말한 바 있어 재계약 여부가 불투명했다. 왕조 건설을 위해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 이들이 야심차게 준비 중인 외국인 선수 구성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벌써부터 주목되고 있다.